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 뉴욕특파원 김영필입니다. 새해 첫날이죠. 아, 미국 시간으로 일월 삼일 아, 증시가 오늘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애플과 아, 테슬라 영향이 좀 컸거든요. 그럼에도 전체 지수로 보면 약간 선방한 듯한 느낌도 좀 아, 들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 증시 어떻게 볼지, 그리고 침체 얘기가 오늘도 좀 많이 나왔거든요. 제가 이제 지난해 마지막 방송에서 경기 침체 시계가 열두 시를 넘었다 이렇게 전해드렸었는데 오늘도 침체 얘기가 좀 많이 나와서 아, 관련 얘기 같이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이렇게 꾸어봤습니다. 애플 이조 달러가 붕괴했다. 시가총액 기준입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십이 퍼센트나 빠졌다. 그리고 이거는 그린스펀 전 연준 의장 얘기인데 연준이 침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아, 그런 얘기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이건 이제 애플 매장이고요. 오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오늘 새해 첫날인데 많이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임매임님, 유목민님, 우정현님, 네, 그리고 룽룽님, 꽃기어양님, 꽃기오영님, 로켓이님, 신영기님, 희님, 내맘심쿵님, 얌생이님, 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더 노력해서 올해도 좋은 소식 많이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나스닥 지수 같이 한번 보시죠. 나스닥이 오늘 영 점 칠육 퍼센트 내렸고요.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가 각각 영 점 사, 영 점 영삼 퍼센트 내렸어요. 아, 상대적으로 좀 낙폭이 적죠? 에스앤피와 다우는요. 나스닥 보시면 오늘 오전에는 조금, 예, 새해 첫날이기도 해서 조금 이제 상승 시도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계속 약세를 보이다가 결국 하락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으로 보시면 애플 좀 낙폭이 좀 크게 눈에 띄죠? 테슬라는 마이너스 십이 점 이사 퍼센트나 됩니다. 말고는 이제 아마존, 구글 같은 경우는 조금 상승하기도 했어요. 어쨌든 좀 오늘 애플과 아마존, 아, 죄송합니다. 애플과 테슬라 충격이 좀 컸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그 내용은 제가 뒤에서도 잠깐 또 설명드리겠지만 뭐 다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장이 열기 전 얘기죠. 예, 어제부터 좀 계속 나왔던 얘기인데 테슬라가 사 분기 인도량 못 맞췄고 애플은 이제 아, 니케이 아시아에서 맥북과 에어팟 이런 거 좀 생산 감소 전망이 있다 이렇게 보도한 이후에 생산 우려 이런 게 커졌죠. 그게 중요한 게 이런 게 전부 다 결과적으로는 경기 침체와 다 관련이 있습니다. 주요 기업의 생산 감소, 수요 둔화 우려는 결국 경기 침체와 관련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주제가 하나 좀 경기 침체로 묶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정-, 경기 침체 관련 내용을 아, 앞에서부터 하나씩 전해드릴 텐데 아, 하나씩 같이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린스펀 전 연준 의장이죠. 나이가 이제 구십육 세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예, 그래도 가끔씩 뭐 씨엔비씨 이런 나와서 인터뷰도 하시고 아직 좀 정정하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그린스펀 전 의장이 Advisors Capital Management 여기 이제 그 고문 같은 거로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그 인터뷰 같은 거를 하나 올려놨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요. 이게 이제 그 회사 홈페이지인데, 아, 앨런 그린스펀 고문과 이제 질의응답을 한 거예요. 연세가 있으시니까 뭐 인터뷰 영상 같은 건 없고 질문 같은 게 있습니다. 뭐 그래서 어, 침체가 올 것 같으냐 그런 질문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 이런 건 좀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뭐 올해 뭐 이제 결과적으로 연준이 뭘 하나 부러뜨릴 것 같다 그런 얘기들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어떻게 보고 봐야 될지, 그리고 인-, 금리 인상의 뭐 효과가 얼마, 얼마 정도 나타나는데 얼마나 걸리느냐 그런 얘기, 금리 너무 빨리 내리면 어떻게 될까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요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전문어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이건 금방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제가 댓글에 아, 링크를 하나 남겨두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린스펀 얘기 중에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죠. 경기 침체 현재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사실 경기, 사실상 경기 침체가 올 것 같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러면서 지난 두 달 동안에 인플레이션 보고서는 상승률 둔화를 보여주긴 했지만 여전히 물가가 오르고 있다는 사실을 바꾸지는 못한다. 어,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얘기들 또 해요. 공식 인플레 수치는 완화하겠지만 그게서, 그것이 연준의 정책 전환을 보장하지는 않는다. 아, warrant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감소가 지속화해서 연준이 금리를 낮-, 낮추기 위해서는 임금 인상 그 수준이 내려가야 되고 고용도 노동시장도 더 둔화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다들 많이, 많이, 많이들 아는 얘기지만 이렇게, 아, 전 연준 의장 그린스펀 또 아무래도 지명도가 있고, 아, 석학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얘기하는 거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이제 여기선 좀 제가 눈여겨본 것 얘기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주식시장과 달리 침체를 걱정하고 예상하는 것은 연준의 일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요, 저는 요 부분을 굉장히 좀 눈, 어, 유, 유의 깊게 봤는데 결과적으로 자기가 연준에도 오래 있었잖아요. 연준에도 오래 있었고 한 결과 연준에서는 주식시장과 달리 침체와 침체를 걱정하지 않고 침체가 어, 어떻게 올지 안 올지 이런 거를 예상하지 않는다. 물론 이제 아, 연준 실무진에서 그리고 각종 지역, 지역 연준, 연방준비은행에서 침체 관련 보고서를 내고, 어, 분석을 하죠. 근데 이제, 어, 최, 최고 상단 지도부 입장에서는 침체를 걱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단 인플레이션 잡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고용 이런 걸 걱정하는 거지 일단은 침체를 걱정하는 건 아니다.
이게 좀 약간 굉장히 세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좀 약간 의미 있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침체를 예상하지도 않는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또 여러 가지 중요한 얘기들을 저희가 이제 볼만한 걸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저희가 좀 이제 볼만한 거는 이런 거예요. 금리가 빨리 내려가면 다시 인플레이션이 폭발할 수 있다. 즉 기준금리를 빨리 내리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폭발할 수 있다. 그리고 이 경우에 연준의 신뢰도가 훼손될 수 있다. 특히 이제 그게 주식을 떠받치기 위한 목적일 경우에는 더 그렇다. 그래서 금융시장의 작동불능 그 정도 상황이 아니면 섣부른 완화는 없다고 보는 게 자기 생각이다. 또 하나, 그리고 지금 초과저축들이 좀 있었잖아요. 지금 많이 사라지고 있는데 그게 좀 이제 금리 인상 효과가 나타나는데 시간을 더 걸리게 하는 요인이다. 그런 내용이 있고요. 에프티엑스 사태, 이게 금융시장 전반으로 퍼지진 않을 거다. 그리고 미중 갈등을 좀 봐야 되겠다. 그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반적으로 침체 우려가 갈수록 좀 커지고 있다. 올해 새해 들어서도 어, 잦아들지 않고 올해부터 사실 올해부터 침체에 들어간다는 전망들이 많았으니까요. 새해부터 어, 잦아들지는 않고 있고 당연히 더 커지고 있다. 월스트리트저널 이제 그 설문조사는 어, 대형 금융사를 대상으로 했다는 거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부 내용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한 스물세 개 설문조사를 했는데 칠십팔 퍼센트인 십팔 개사가 올해 경기 침체를 예상했다. 실업률은 오 퍼센트 이상으로 갈 거다. 그렇게 예상했다는 거. 그리고 요거는 대충 다 알려져 있는 내용입니다. 침체는 얕고 경미하다. 증시는 상저하고 상반기에 나빠졌고 나빠졌다가 하반기에 올라갈 것이다. 그런 전망. 그래서 이제 윌리엄 더들리도 그것도 더들리가 지난번에 했던 얘기와 같습니다. 어쨌든 연준이 침체를 불러올 것이고 아, 이게 부동산 시장이 망가지거나 실물 경제가 망가져서 오는 침체가 아니기 때문에 연준이 일으킨 침체는 연준이 금융 완화를 하면 다시 금방 풀릴 수 있다. 이런 전망입니다. 어쨌든 침체는 올 것이고 대신 연준이 그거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약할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참고 삼아 보실 부분은 침체가 없을 것이라고 보는 금융사가 다섯 군데라는 거. 이게 좀 이제 대형 금융사가 속해 있긴 합니다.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골드만삭스는 많이 알려져 있죠. 그다음에 모건스탠리, 크레디트 스위스, 에이치에스비씨 이곳은 아, 올해 침체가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 그래서 계속, 계속 제가 짚어드리지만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침체 논의는 결과적으로 침체 발생 여부, 물론 절대 다수가 침체가 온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침체 발생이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 다음에 침체가 발생한다면 침체가 얼마나 깊을 것이냐, 그리고 얼마나 오래 갈 것이냐, 그 이슈. 그리고 마지막 이슈는 연준이 지원에 나설 것이냐, 즉 Fed put이 있을 거냐, 충분히 있을 거냐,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높은 인플레 때문에 Fed put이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분들도 있어요. 그 경우에 그래서 침체가 더 오래가고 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침체가 오더라도 얕고 짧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길고 깊을 수도 있다. 이 확률을 같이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클 버리가 오늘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침체의 연준과 정부의 지원책이 나오면서, 근데 좀 약간 접근 방식은 약간 접근 진단은 좀 다릅니다. 마이클 버리는 Fed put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긴 해요. 그 침체가 와, 오고, 이제 마이클 버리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정리를 하면 침체는 올 거다. 하지만 연준과 정부가 높은 인플레에도 지원을 할 거다. Fed put이 나올 것이다. 그 결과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할 것이다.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하면 최악의 경우를 맞이할 수 있다는 거는 칠십, 팔십 년대 결과에서 나와, 알고 있잖아요. 이 경우에는 더 심각한 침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진 않은 거예요, 당연히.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 침체 관련해서는 아, 기본 이제 무게중심을 어느 정도 본인이 생각하시는 아, 무게중심을 어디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침체가 올 건지 안 올 건지. 저는 이제 침체가 온다고 보고, 어, 기본적으로는 얕고 짧을 수도 있지만, 아, 깊고 오래 갈 수 있다. 그쪽에 저는 아, 그쪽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거든요. 그쪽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에 무게중심을 두, 두면서, 어, 여러 가지 리스크를 같이 보실 필요가 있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건 참고 삼아 조금 이제 전반적인 거시경제 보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가져왔어요. 이제 삼의 법칙은 제가 이제 몇 번, 어, 삼 분 월스트리트 통해서 소개해 드렸었는데, 클라우드 삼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연말에. 최근 일 년에, 어, 실업률이 한 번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상 증가하면 그 흐름은 이 퍼센트 넘게 증가한다. 아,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요. 이게 이제 올해 뭐 최근에, 아, 미국 실업률 수치인데 코로나 때 한 십사 점 칠 퍼센트까지 갔었죠. 그 다음에 계속 쭉쭉쭉 떨어지고 있는데 칠월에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왔어요. 이게 최근 일 년 중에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지금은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수준이거든요. 근데 이제 연준이 내년에 아, 금리, 아니, 실업률 전망을 사 점 육 퍼센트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 지금 둘만 삼 점 오 퍼센트, 칠월에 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어, 내년 실업률 전망이 사 점 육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한 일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일 년 정도 기간 내에, 아, 단기간 내에, 아, 실업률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의 한 두 배가 되는 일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실업률이 단기간에 급등하면 단순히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상 올라가는 거에 그치지 않고 최소 이 퍼센트 포인트 이상 올라가더라. 과거의 사례를 조-, 종합했더니 최소 이 퍼센트 포인트 이상 올라가더라. 그러니까 한 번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상 땅을 짧은 기간 내에 실업률이 확 늘어나면 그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늘어-, 늘어나는데 그치지 않고, 그치지 않고 더 많이 늘어나더라. 최소 이 퍼센트 포인트 이상 늘어나더라. 그래서 삼 점 오에다가 이를 더하면 최소 오, 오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아, 오 점 오 퍼센트까지는 최소 갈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실업률이 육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가는 거는, 어, 매우 가능성이 있다. 그런, 그런 얘기예요. 근데 이제 클라우디아 삼이 이런 얘기를 하나 했어요. 자기가 이제 이거 삼의 법칙을 만들었을 때는 그런 얘기인 겁니다. 경기 침체를 조금 빨리 인지해서 많은 경기 침체가 오면 많은 사람들 직장을 잃잖아요. 그래서 사람들 실업을 막으려고 그런 의미에서 자기가 만든 거다. 근데 이게 무슨 자연법칙이고 자연법칙도 아니고 과거의 사례를 자기가 분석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맞을 수도 있지만 절대적으로 맞는 건 아니다. 이게 무슨 뭐 수학 공식처럼 어, 기본 명제가 되는 것도 아니고 자연법칙도 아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자기가 논의 과정을 보니까 사람들이 경기 침체를 얘기할 때 자신의 삼의 법칙을 많이 쓰더라. 그래서 자기가 생각을 해봤더니 아, 내가 원래 이러려고 만들었던 건 아니고 자기가 경기 침체 전문가도 아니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내가 괴물을 만들었구나. 몬스터를 만들었다. 삼의 법칙은 어, 이게 뭐 백 퍼센트 정확한 것도 아니고 법칙은 깨지라고 있는 것인데 내가 이렇게 괴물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어, 좀 안 좋은 영, 영향을 줄 수 있는, 왜냐면 이제 경기 침체가 거의 백 퍼센트 온다고 하면 음, 기업도 투자를 줄일 것이고 개인들도 소비를 줄일 수 있어서 아, 자가발전적으로 경기 침체가 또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좀 이렇게 괴물을 만든 것 같다고 이런 식으로 좀 반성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인 겁니다. 올해, 작년이죠. 작년에 그런 게 있었잖아요. 제가 가끔씩 이제 삼 월스트리트 말씀드리는데 작년에 이제 원래 그 특히 한국에서는 어, 금과옥조로 여기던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면 경기 침체다. 그게 작년에 깨졌잖아요. 미국에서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마이너스였는데 경기 침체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경제학이 뭐 지금 가장 발전되어 있는 미국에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한국은 거의 뭐 그 정도 경제학 수준이 아직은 안 되죠. 그러니까 모든 법칙이나 이런 과거 사례를 종합할 때는 참고 정도 하고, 아, 상당히 설득력이 높은 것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참고하고 이제 자신의 전략에 반영을 해야 되겠지만 그게 백 퍼센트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곤란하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같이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거시경제 예측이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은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설명이 조금 길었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전망 이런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전망을 알고 있어야 틀릴 그거 그것이 틀렸을 때도 왜 틀렸는지, 얼마나 틀렸는지, 그리고 내 나의 위치는 어딘지 이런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건 지금 요번에 알려드릴 거는 유라시아 그룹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아, 회장이자 씨이오가 이안 브레머라고 했는데 저도 이제 인터뷰를 한번 해봤었는데 어, 상당히 이제 아, 박식하고 아, 그 똑똑하다고 하죠. 기본적으로 그런 분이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기본적으로 정치 싱크탱크인데 여기서 이제 올해 전체적인 글로벌 경기를 글로벌 경기, 글로벌, 글로벌 경제, 글로벌 정치를 꿰뚫을 이슈, 올해 이슈 열 가지를 뽑았어요. 이거는 한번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꼭 경제를 알려면 정치 쪽도 많이 알아야 되거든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경제에 지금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그렇죠? 이건 유라시아 그룹 홈페이지예요. 그래서 지금 뽑아놨고 설명이 잘 돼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 이제 뭐 로그 러시아, 뭐 불량배 러시아 뭐 이렇게 뽑아놨죠. 이제 푸틴 대통령 이런 건데 열 가지가 이런 겁니다. 러시아 부분, 그 다음에 시진핑. 시진핑이 이제 권력을 너무 극대화하고 어, 한 명한테 너무 권력이 집중되고 전체주의적 성향을 너무 많이 보여서 그거에 따른 리스크가 크다. 그 다음에 대량 살상 무기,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그 다음에 이란. 아, 이란도 지금 뭐 잘 안 풀리고 있죠, 미국과. 그래서 요, 요 이란 부분은 결국 또 유가 부분도 연결, 연결이 됩니다. 유가 부분도 연결이 되겠죠. 같이 보실 필요가 있고, 에너지 위기 같은 거고요. 여성 권익시장, 권익신장 중단, 뭐 이거는 뭐 이런 것도 관련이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틱톡. 여기서는 틱톡 붐이라고 했었는데 미국에서 이제 정치권을 중심으로 틱톡을 이제 규제하려는 움직임. 그게 이제 단순히 틱톡에만 관련되는 게 아니라 결국 미중 갈등, 미국 미중 기술 갈등, 이게 올해도 계속될 수 있다. 그런 걸 의미하는 겁니다. 물 부족 문제는 사실 한국에서는 좀 관심이 덜하지만 글로벌 차원에서는 관심이 큰 부분이라 같이 한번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러시아 부분은 저희가 좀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 있겠습니다. 조금 길더라도 하나 짚어보시면 이안 브레머가 이제 그 예측을 한 거거든요. 몇 가지 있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지역에 포격을 계속하겠지만 지상적 균형에 영향 주지 않는다. 좀 계속 소모전만 할 수 할 수 있을 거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러시아는 유럽과 미국에 지렛대가 없다. 전에는 이제 뭐 가스관 끊는다고 그것 때문에 지렛대를 삼았었는데 물론 이게 계속 지속되면 이제 에너지 가격이 올라서 국민들이 뭐 유럽 국민들이 좀 반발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러시아 입장에서는 더 협박할 거리가 없다. 왜냐하면 뭐 가스 이제 거의 다 끊어, 끊었고 뭐 유가, 뭐 석유 같은 거 이제 뭐 유가 상한제 적용하는 데는 자기네들이 수출을 안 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렛대는 많이 없어졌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은데 러시아의 핵 무력 시위는 더 거세질 것이다. 그래서 푸틴이 전술 핵무기를 우크라이나 쪽에 더 가까이 옮기고 이를 공개할 가능성이 높다. 공개한다는 것은 자신들이 전술 핵무기를 전선 근처에 배치했다 이렇게 위협하는 거죠. 까딱하면 쓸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 미사일 위기 이후에 가장 아, 커질 수 있다 위기가, 그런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안 브레머도 이렇게 보고 있어요. 하지만 러시아는 위협의 수준을 조정할 것이다. 직접적인 핵사용은 가능성이 낮다. 푸틴은 일한 만큼 아마겟돈을 싫어한다. 뭐 아마겟돈이 뭐 최후의 전쟁 뭐 이런 거니까요. 뭐 지구 멸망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핵무기를 쓰면 자신도 죽는다는 거를 푸틴도 잘 알고 있습니다. 미국도 그 선을 넘으지 않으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그거는 하지 않을 거다. 그런 내용입니다. 대신 이제 뭐 각종 해킹, 그 다음에 그런 테러, 뭐 이제 뭐 에너지 시설 같은 거 뭐 파괴하는 거, 몰래 파괴하는 거, 광 케이블 절단하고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미국 내 이제 뭐 극단주의 세력을 지원하거나 선거에 뭐 개입하거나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다. 그리고 중국도 뭐 변이 바이러스 발생 시 뭐 지금 시진핑이 하는 거 보면 어 정보 공개 제한 이런 것 때문에 국제 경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애플 증, 애플과 테슬라 상황 조금 더 보, 보고 증시 상황 좀 더 말씀드릴게요. 애플이 이제 시가총액 이조 달러 붕괴했죠. 작년 일월쯤에 그 장중에 아마 그 삼조 달러 갔었는데 일 년도 안 돼서 이게 사라진 겁니다. 완전 망가, 망가졌는데요. 아, 완전 망가졌다는 건 아니죠. 제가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는 거는 주가 수준이 그 정도로 많이 빠졌다 이런 겁니다. 기업은 예, 괜찮죠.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니케이 아시아에서 이런 보도를 했었죠. 어, 공급업체들의 에어팟과 애플워치, 맥북의 부품 생산을 줄이라고 했다. 이런 겁니다. 이게 관련 기사인데요. 이게 니케이 아시아 기사인데 아마 다들 보셨을 텐데 여기 보면 byline이 나와 있는데 byline이 사실 그러니까 이제 어디에서 어디서 써, 누가 썼는지 이런, 이런 걸 보여주는 게 byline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기사를 보실 때는 byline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신뢰가 높은, 신뢰도가 높은 기사, 말씀드렸지만 월스트리트저널에 뭐 닉 티미, 티미라우스 이런 사람들이 썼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썼는지 그런 것도 중요하고요. 위치를 보면 타이페이에 썼잖아요. 대만. 대만이 이제 결과적으로는 애플과 그 공급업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티에스엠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중소 그 애플의 부품을 납품한 업체들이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타이페이 발로 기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런 부품업체들에서 직접 듣고 썼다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저도 이제 예전에 그런 취재를 많이 했었는데 현대차에서 예를 들면 현대차에서 올해 몇만 대를 생산할지 알려면 현대차에 물어볼 수도 있지만 당연히 안 가르쳐 주겠죠. 근데 그럼 이제 어떻게 간접적으로 추정도 가능한 겁니다. 타이어 업체에서 현대차에 타이어를 몇 개나 공급하는지, 예를 들면 뭐 타이어가 차마다 네 개 정도 쓰니까 단순 계산입니다만, 물론 뭐 이제 뭐 추가로 확보해 놓을 수 있는 규모도 있겠으나 어쨌든 네 개씩이라고 생각하면 어 현대차의 타이어를 올해 한 백 개 납품하기로 했겠다. 그러면 스물다섯 대 생산분. 어 그러면 올해 스물다섯 대 생산하나 보다. 이렇게 러프하게나마 거칠게나마 판정이 가능하죠. 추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부품업체들을 통해서 어 기자들 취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부품업체를 통하면 그 해당 그 물건에 하나씩 들어가는 것도 있고 뭐 그렇게 하니까요. 추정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요 기사는 어느 정도 음, 맞는 것 같다. 그래서 글로벌 수요 감소가 생산량 축소로 이어지고 그게 이제 매출 및 이익 규모가 그에 맞춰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럼 이제 그 주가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그 그림 때문에 애플이 오늘 많이 하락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아이폰 선적량이 뭐 이제 중국에서 이제 그런 뭐 락다운 부분, 뭐 코로나 때문에 이십이 퍼센트나 급감했다. 이런 추정도 있다는 거. 테슬라는 좀 이렇게 주가에 관련해서는 좀 이렇게 많이 엇갈리는 것 같아요. 뭐 이제 워낙 좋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 뭐 지금 사야 된다, 지금 매수 기회다 이렇게 보는 분들도 있지만 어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다. 제이피모건은 오늘도 이제 주가 목표치를 많이 낮췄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테슬라는 앞으로는 이제 마진, 지금도 뭐 계속 할인 판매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진 부분, 인도량이 늘리기 위한 마진을 줄이면 인도량이 늘어날 수 있겠죠. 뭐 각종 뭐 그런 할인 행사, 뭐 경품 행사 뭐 이렇게 하면 인도가 늘어날 수 있으니까. 근데 사실 마진이 중요하겠죠 또. 그 다음에는 마진, 그리고 이제 수요가 다시 늘어날 수 있을 건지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겠다. 오늘 조금 이제 기사가 긴데 달러 강세 부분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연초이긴 한데 뭐 그래서 뭐 하루밖에 없었지만 어쨌든 어, 달러화가 연초에 좀 강세를 보이고 있다. 상대적으로요. 지금 달러화 대비 강세를 보이는 거는 엔, 엔화밖에 없다. 그 정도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분들은 어, 지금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한 삼 점 칠오 그 정도 안팎인데 지금 수준이면 에스앤피가 삼천팔백, 뭐, 뭐 최근 수준에서 비슷하다. 뭐 크게 올라갈 건 없겠지만 국채금리가 삼 퍼센트까지 내려가면 에스앤피가 사천삼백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전망이 있어요. 그래서 요 얘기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려면 인플레이션이 급락하고, 인플레이션이 급락하고 그 연준이 금리를 인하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가, 간다고 볼 수 있는, 볼 수 있는 측면이 있다는 거. 물론 이것도 사람마다 다릅니다. 연준이 금리 인하를 했을 때는 경기 침체가 굉장히 심각한 거기 때문에 주가가 아, 박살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 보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두 쪽 이 측면을 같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또 하나 재밌는 건 요새 그 미국이 굉장히 날씨가 따뜻합니다. 오늘도 이제 뭐 겨울인데 오늘도 굉장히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게 천연가스나 어 이런 그 난방 수요, 에너지 수요가 적습니다. 그리고 유럽도 약간 그렇다는데 지금 요 겨울이 잘 넘어가면 어 에너지 부분은 조금, 아, 조금 안심, 안심할 수 있는 것도 아니, 안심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아, 의견들도 있다는 거 같이 보시면 좋겠고요. 오늘 주요 내용은 여기까지고 어, 큐 앤 에이 시간을 앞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점이